전국 최고의 탄산 온천수를 자랑하는 앙성 지역에서 오는 이십사일부터 앙성 온천 휴양축제가 열립니다. 인기 가수들의 축하 공연과 전국 가족 등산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건강도 챙기고 재미도 챙기고 축제에 참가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곽근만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행정안전부로부터 보양온천으로 승인된 충주 앙성온천. 보양온천은 물온도와 주변 시설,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해 인증해주는 제도로 그만큼 앙성온천의 우수성이 입증된 것입니다. 이런 앙성온천의 효능과 우수성을 알리기 위한 앙성온천축제가 이십사일부터 삼 일간 열립니다. 축제 첫날인 이십사일에는 삼도 적경면 체육대회와 함께 온천광장 특설무대에서 시민과 관광객이 참가한 가운데 개막식과 축하공연, 불꽃놀이가 열립니다. 둘째 날에는 온천광장을 출발해 새바지산길과 비내섬을 코스로 하는 전국 가족 등산대회와 함께 맨손으로 물고기 잡기 대회, 무용단 공연, 퓨전 국악 공연 등이 개최됩니다. 마지막 날에는 온천광장 일원에서 사생대회가 열리고 메인 무대에서는 삼도가요제가 열려 축제의 마지막을 장식합니다. 이 밖에도 대회 기간 내내 전통놀이와 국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가 열리고 사과와 배, 참한우 등 향토 농산물 장터도 마련됩니다. 이번 축제 기간 동안에는 온천 이용료 할인 행사가 함께 진행돼 온천욕과 축제를 함께 즐길 수 있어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씨씨에스 뉴스 곽근만입니다.